안녕하세요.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 티켓을 구매하셨다면 남들이 잘 안 알려주는 오픈런 꿀팁부터 슈퍼 닌텐도 월드에 입장하는 방법까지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픈런 시간이 몇 시부터 가능한지 알려드릴게요. 오픈 시간은 시즌별로 변동되기 때문에 매일 아침 유니버설 스튜디오 공식 사이트나 어플에서 확인해 주셔야 해요. 보통 오전 8시나 9시에 오픈된다고 공지가 되는데요. 실제 입장이 가능한 시간은 공지된 시간에서 45분이나 30분 전부터 입장이 가능해요. 그래서 앞선 영상에서 티켓 입장권 구입 시 15분 먼저 입장이 가능한 티켓은 추천해드리지 않았던 거예요. 유니버설 스튜디오 재팬 공식 사이트나 어플에서 오픈 시간이 8시라고 공지가 된다면 7시나 7시 15분에는 15분 먼저 입장이 가능한 티켓 소유자부터 먼저 입장 후 7시 15분이나 7시 30분부터는 일반 입장권 티켓 소유자가 입장하게 돼요. 그러면 오픈런을 한다면 몇 시부터 와서 기다려야 할까요? 오픈 기준 시간에서 최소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더 일찍 오셔서 아침부터 줄 서 주셔야 해요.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8시에 오픈하는 날인데 1시간 전인 7시에 입구에 도착해서 줄 서 있는 풍경이에요. 아침에 아주 일찍 일어나셔서 오셔야 되겠죠? 오픈런 할 때 입구에서 가장 줄이 적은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메인 대문인 슈퍼마리오 아치를 지나서 줄을 서시면 사람들이 제일 많아서 오래 기다리셔야 하고요. 서브 대문인 우측 아치 쪽도 사람들이 들어오는 입구 쪽이라 긴 편인데요. 그래도 메인 대문 쪽보다는 사람이 적기 때문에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 지구본이 있는 5시 방향이 가장 줄이 적은 편이니 해당 위치에서 줄 서시는 걸 추천드려요. 줄 서실 때 여기에서는 서시면 안 돼요. 이곳은 티켓을 구입하는 창구이기 때문에 입구로 들어가는 줄에 서 주시면 돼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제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 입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줄을 서시면 입구에서 직원들이 가방 검사를 한 후에 스튜디오 패스 입장권의 QR코드를 찍고 입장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500ml 음료수는 1인당 1병 소지가 가능하고 셀카봉과 음식 같은 도시락은 반입이 안 되니 해당 물건은 호텔에 두고 오셔야 해요. 짐 검사를 마치고 핸드폰에 있는 스튜디오 패스 QR코드를 찍으신다면 입장 성공! 자, 이제 슈퍼 닌텐도 월드 오픈런을 하는 방법을 본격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닌텐도 월드 오픈런을 하는 방법은 오픈런 시간부터 1시 반 또는 2시간 전부터 줄 서서 일찍 입장한 경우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슈퍼 닌텐도 정리권 배부 전에 그냥 슈퍼 닌텐도 월드 입장이 가능한 방법이 있어요. 다른 하나는 오픈 시간 1시간에서 30분 전에 와서 오픈런을 해도 이미 슈퍼 닌텐도 월드에 인원이 꽉 차서 정리권을 배부하게 돼서 입장하는 방법이 있어요. 먼저 정리권 배부 전에 슈퍼 닌텐도 월드를 진짜 오픈런한 경우는 유니버설 스튜디오 재팬을 입장하자마자 슈퍼 닌텐도 월드를 향해 뛰어주세요. 위치는 여기에 있으니 이 영상을 보시고 가시면 돼요.
그럼 슈퍼 닌텐도 월드 입구에서 별도 닌텐도 월드 지역 입장권 QR코드를 확인 없이 직원들이 입장 허락을 해준다면 그냥 들어가셔서 마리오 카트부터 타러 가시면 돼요. 만약에 슈퍼 닌텐도로 최대한 빨리 뛰어왔는데도 직원분들이 닌텐도 월드 지역 입장권 QR코드를 확인한다면 무료로 입장 가능한 닌텐도 월드 적립권 발급 방법으로 진행해 주시면 돼요. 그럼 슈퍼 닌텐도 월드 적립권을 발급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입장권을 등록해야지만 적립권을 발급받을 수 있는데요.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 입장 전에는 닌텐도 월드 적립권을 발급받을 수 없으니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 앱을 미리 다운받아 놓으셨다가 입장 후 슈퍼 닌텐도 월드를 향해 걸어가면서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 앱을 켜서 입장권을 등록해주세요. 이 적립권 클릭, 입장권 등록하기 클릭, 면책사항 승낙하기 클릭, QR코드 인식 클릭, 앱 사용 중에만 허용 클릭. 이때 한 분이 일행분의 모든 입장권의 QR코드 티켓을 한꺼번에 등록을 해주셔야 해요. 왜냐고요? 그건 닌텐도 월드 적립권을 받을 때 같은 시간에 입장하기 위해서예요. 이제 한 분이 일행 전체의 입장권을 등록하셨다면 슈퍼 닌텐도 월드 적립권을 발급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입장권 등록 종료하기 클릭. 우측 화살표 클릭해서 홈 화면으로 이동해주세요. 이 적립권 클릭, area 입장 적립권 추첨권 클릭, 이 적립권 발권하기 클릭, 슈퍼 닌텐도 월드 클릭, 인원 체크 후 다음 클릭. 슈퍼 닌텐도 월드 적립권을 배부받을 때 시간을 선택하는 게 있는데 최대한 빠르게 결정하셔서 시간 선택 후 적립권을 배부받으셔야 해요. 만약 선택을 느리게 결정해서 누른다면 다른 사람이 미리 선점해버려서 적립권을 원하는 시간대에 못 받으실 수 있어요. 시간대를 선택, 이 적립권 발권하기 클릭, 발권한 티켓을 표시 클릭. 적립권을 배부받는 게 성공하셨다면 발급받은 적립권을 확인할 수 있고요. 슈퍼 닌텐도 월드 적립권에 기재되어 있는 입장 가능 시간부터 들어갈 수 있으니 입장 가능 시간 5분 전이나 실제 입장 가능 시간에 닌텐도 월드 입구로 가주시면 돼요. 만약 좀 더 빨리 들어가려고 닌텐도 월드 입구에서 줄 서서 직원분한테 5분에서 10분 정도 먼저 입장하겠다고 한다면 들여보내주지 않을 거예요. 오히려 다시 처음부터 줄 서라고 맨 뒤로 보내기 때문에 적립권에 나와 있는 시간보다 먼저 가시면 안 돼요. 그런데 아침에 조금 늦게 일어나셔서 오픈런을 했는데도 아침 9시에 이미 적립권이 배부가 종료되었다면 추첨권에 기대를 걸어야 해요. 추첨권은 기회가 한 번밖에 없기 때문에 당첨될 확률이 매우 낮아요. 그래도 지푸라기라도 짚는 심정으로 추첨권 응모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 어플에서 이 정리권 클릭, area 입장 정리권 추첨권 클릭, 이 정리권 발권하기 클릭, 슈퍼 닌텐도 월드 클릭, 면책사항 승낙하기 클릭, area 입장 추첨권 발권하기, 일행을 체크해서 다음 클릭, 또 다음 클릭.
원하는 시간대를 선택해 주세요.
이 정리권 발권하기 클릭. 슈퍼 닌텐도 월드 추첨권을 응모할 수 있어요. 발권한 티켓을 표시 클릭. 당첨 유무를 확인하시려면 해당 입장 가능한 시간 1시간에서 1시간 반 전에
당첨 유무를 확인할 수 있어요.
홈 화면에서 당첨 유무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정리권 클릭, area 입장 정리권 추첨권 클릭. 추첨 결과가 보이면 클릭해서 확인해 주세요. 전 아쉽게도 낙첨되었지만 여러분들은 당첨되시길 바랄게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